아, 지금 이거 좋소 기사 보고 있는데 족같네 볼수록.
네.
<laughs> 오늘은 한번 저희가 지금 좋소를 운영하고 있잖아요.
할 말 존나 많습니다.
네.
매장당하겠지만.
약간 좋소 대표와 이사의 입장에서 나름대로 쉴드를 칠 수 있을 만한 포인트가 있지 않을까.
음.
좋소 뭐 줄거리를 저희가 뭐 얘기해드릴 건 없을 것 같고 총평?
안 봤는데 그 이제 그거에 대한 커뮤니티 글만 봤거든요.
네.
그 제 생각에 이제 이런 것 같아요.
음, 음.
개독교라는 말 있잖아요.
네.
저는 크리스천은 아니지만 그런 거 아세요?
네.
그 커뮤니티 사이트마다 오피셜한 죄악 시리즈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뭐냐, 예를 들면은 제가 하는 어떤 커뮤니티는 힙합은 무조건 죄악시돼요. 힙합 관련된 거 올라오면은
그러니까 힙합이라는 키워드가 나오면 이제 바로 그냥 까는 거예요.
예, 예, 약간 까는.
아, 아.
그리고 기독교 나오면 무조건 까는 메타.
음, 음.
그리고 약간 요즘은 중국 관련된 거 나오면 무조건 그냥 까는 메타.
음, 아, 뭐 최근에는 그렇죠.
약간 도매급으로 매도해서 까는 메타 있잖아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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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근데 이제 요즘 이 좋소라는 키워드가 약간 뜨면서 어떤 중소기업의 어떤 그 이사 혹은 뭐 경영진 이런 분들도 약간 이제 도매급으로 싸잡아서 까이는 이제 메타가 형성된 것 같은데 이게 좀 아쉬운 게 이제 기독 개독교라는 말도 처음에는 이랬거든요.
음, 음. 음, 음. 음, 음.
아, 그 기독교는 이렇게 있고 그 중에 어떤 일부분 되게 폐단이 심한 그 일부분을 타겟팅해서 개독이라고 부르는 거야.
음, 음. 음, 음. 아, 그, 아, 아. 에, 에, 에.
우리는 기독교인 전부 다를 까는 게 아니라 그 중에 일부를 까는 거야라고 했는데 이제 이, 이 새끼들이 이제 시간이 흐르면서 조금씩 물타기를 하면서 그 범위를 점점 넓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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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래서 이제는 전체 기독교인들이 다 비난의 대상이 마치 된 것 마냥 막 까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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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 생각에는 좋소라는 말도 처음에는 중소기업 중에서 정말 악덕 업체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음, 음.
일부분을 디스하는 말로 시작한 것 같은데 요즘은 어, 이거는 부정하기 힘들 것 같아요.
음, 음.
누가 봐도 모든 좋소를 까는 분위기가 생긴 것 같다라고 이제 최소한 저는 느끼고 있어서 약간 이제 불편한 느낌은 있어요.
음, 음. 음, 음.
그냥 혼자 기분이 나쁘다 뭐 이런 게 아니라 사업하는 사람 입장에서 봤을 때 어떤 효용성과 생산성을 따졌을 때 되게 이런 분위기 자체가 존나 비생산적인 것 같다.
음, 음. 음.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누구를 위한 건지 잘 모르겠는.
음, 음.
왜냐면은 그 건강한 비판이고 뭐 합리적이고 뭐 비판적인 사고를 그냥 어 점점 디벨롭 시켜가고 이런 현상인 거면은 뭐 도움이 될 수도 있는데 뭐 제가 봤을 땐 크게 그런 것 같지도 않아가지고 그냥 감정선에서만 계속 소모되는 느낌?
음, 음, 음. 음, 음.
그래서 그냥 결론은 족같다.
아까 말씀하신 기독에서 개독을 말씀하셨을 때, 그러니까 처음 어떤 대한민국 초반에 그 개독이라는 단어가 떠올랐을 때는 개독에 해당하는 어떤 범위가 되게 소수였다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 그쵸. 제가 알기로 뭐 샘물교회 사건이나 그 몇 개의 사건이 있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그 당시에는 이제 개독이라는 그 범위가 되게 소수였었는데 최근에는 그게 약간 언론을 통해서 많이 공론화가 됐잖아요. 막 목사가 신도를 뭐 성추행했다라든가 어떤 뭐 돈을 횡령했다라든가 그런 기사들이 많이 나오면서 지금 사람들의 인식에서는 그 개독에 해당하는 범위가 되게 넓어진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연스럽게 머릿속에서는 기독 이꼴 개독이 되는 것 같은데, 좋소 같은 경우에는 너무 당연하게 다수의 사람들에 해당하는 어떤 이야기들이어서 이렇게 좀 화제가 된 게 아닌가.
음.
아, 사실 뭐 대한민국이 워낙 편갈라 싸우는 거 좋아하잖아요.
그쵸.
근데 이제 최근에 남녀 갈등도 한창 타오르다가 요즘은 자정의 목소리가 너무 커지니까 약간 하기 애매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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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제 생각에는 아주 우리 일상에 스며들어가지고 갈등 조장할 수 있는 또 좋은 프레임을 이제, 그러니까 직장이라는 프레임에 거의 대부분에 해당하는 거잖아요.
음, 음,
절대 다수잖아요.
음, 음, 그쵸.
좋소라는 프레임은.
음, 음,
그렇게 되면은 이제 보편적 갈등을 정, 야기할 수 있으니까 신선하면서 동시에 식상한 뭔가 현상인 것 같아요.
음,
이렇게 편갈라 싸우는 걸 좋아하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이제 남녀 갈등 이거 예로 또 들었던 게, 남녀 갈등도 저는 남자 여자한테 결국 모두 안 좋다고 보거든요.
음, 음, 음,
그래가지고 뭐 여성의 입장을 대변한다라고 말하면서 극단적으로 여성주의 활동하시는 분들이 여성들에게도 과연 좋을까 뭐 이런 논리가 요즘은 많이 어, 퍼져 있는데, 저는 사실 좋소에 대한 이런 것도 쉽게 말해서 이렇게 좋소의 기업 측을 비판하는 현상인 것 같지만 그게 좋소 이게 직원 측한테 더 좋을 게 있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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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음, 음,
라는 어쨌든 저는 생각을 해보게 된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 제가 지금 뉴스 기사 보고 있거든요. 커뮤니티를 안 해가지고 약간 저 이 기사 보면서 왜 까는지 모르긴 하겠어요.
편갈라서 싸우게 하려고 하는 거죠. <laughs> 예를 들면 어떤 부분이요?
일의 체계가 없으면 물론이고 인사도 주먹구구식이다.
네. 음.
대표 친인척이나 지인이 직원인 경우도 허다하다.
음.
일단 이 포인트.
아, 이런 건 있을 것 같아요. 대기업이랑 좋소 다 경험해본 사람이 하는 얘기면은 괜찮을 것 같은데, 아, 이게 문제가, 그러니까 체계가 있는 것도 단점일 수가 있잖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뭔, 뭐냐면은, 그러니까 이거 사회 풍토인 것 같아.
음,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한참 그 조입, 주입식 교육 개 각각 개 까고 어떤 공기업이나 대기업의 어떤 그런 딱딱한 관료주의 까던 또 메타도 있었잖아요.
음, 음,
그때는 그거를 관료주의라고 싸잡아가지고 뭐 숨 막힌다, 뭐 답답하다, 개인의 창의력이 저하된다 이렇게 해서 까고, 이제 조소에다가는 또 체계가 없다고 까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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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그러면서 넷플릭스의 규칙 없음이 스테디셀러가 되는 나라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laughs> 그러니까 좋소가 체계 없다고 까는데 규칙 없음이 일 위야.
어, 어,
그러니까 이게 어 저는 어쨌든 이게 단순히 뭐 말싸움, 뭐 강정싸움 이런 게 아니라 실제로 어쨌든 간에 이게 업무 환경에서 문제로 승화될 수 있는 포지션에 있는 사람이니까 조금 이걸 진지하게 바라본다고 해보면은 체계가 없는 게 자기 어- 업무 성향상 맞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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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런 사람들이 이제 약간 어? 체계가 없고 뭔가 조소스러우면은 주먹구구식이면은 안 좋은 건 줄 알고 약간 뭐랄까 자기가 더 적합한 업무 포지션을 선택하기 힘들어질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예를 들면은 어, 업종 특성도 있을 수 있잖아요.
음, 음, 음,
뭐 예를 들면은 agile이라는 단어가 되게 스타트업 쪽에서
아, 아, 예.
네.
핫한데 사실 agile이라는 단어가 체계 없이 하자는 거라고 번역해도 된다고 저는 보거든요. 아까 개발업계에서는 agile이라, agile이라는 트렌드가 생기고 있는데 또 한쪽에서는 뭐 체계 없다고 지랄하고 이러면은 그러니까 한 가지만 해야 되지 않나.
음,
그러니까 저는 그래서 명확하게 한 가지를 하거나 아니면은 두 가지를 하는데 정확히 이 두 옵션의 어떤 조건과 상황을 다 이해하고 있으면 괜찮아요.
음, 음,
근데 그런 경우 워낙 드무니까.
음, 음, 음. 약간 그런 거 아닐까요? 본인들의 이상향은 넷플릭스 귀치, 귀치가 없으면 그건데 현실은 그게 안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저는 이거를 옳고 그름으로 가져가거나 그렇다고 막 그 좋소기업을 무조건 옹호하거나 아니면 좋소기업을 이제 다니는 근로자분들 뭐 직원분들을 뭐 폄하할 수도 없는 거니까 편가르자는 게 아니고 저는 되게 서로 이해해 볼 수 있는 여지가 많다고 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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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덮어놓고 비판하는, 덮어놓고 까대는 그 스위치만 잠깐 오프시키면 되게 건강하고 생산적인 대화가 가능한데 약간 제 생각에 그 체계라는 것도 체계가 딱딱하게 잡혀있는 곳에서 얻을 수 있는 것과 체계가 느슨한 곳에서 얻을 수 있는 것 뭐 이런 걸 명확하게 뭐 구분해서 지금 내 경력엔 어떤 업무 환경에서 일을 해봐야겠다 뭐 이런 것도 고민해 볼 수 있는 거고 저는 조금 그렇게 접근하면 어떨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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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그때 읽은 책 십 인 이하 회사를 경영하는 법, 거기서 그런 게 나오거든요. 십 인 이하를 경영하는 회사에서는 대표가 아침에 한 말을 이제 저녁에 번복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게 있거든요.
네.
최근에 스타트업들이 어떤 지향하는 방, 방향이 좀 그런 게 많은 것 같아요. 사내 직원이 이제 대표의 친인척이나 지인인 경우가 많다라고 하잖아요.
네. 아, 네. 네.
이것도 사실 아마 스타트업 좋아하시는 분들 알 텐데 커리어리라든가 뭐 브런치라든가 이런 앱 통해서 이제 스타트업 관련된 글을 읽게 되면은 그런 게 많아요.
음, 음. 네.
특히 뭐 스타트업들은 처음에 시작할 때 직원을 쓸 때 지인들밖에 쓸 수가 없다라는 게 나오거든요.
음. 아, 근데 이거 약간 저 갑자기 궁금한 게 제가 엄청 존경하는 이제 스타트업 요즘 세대에서 핫한 그 씨이오들 있잖아요.
네.
예를 들면은 뭐, 뭐 일론 머스크, 스티브 잡스 전부 다 지인이랑 창업했거든요.
음. 그쵸. 네.
그냥 동창이랑.
음, 음,
그래서 사실 그 한쪽에서는 지인이랑 창업한 거를 엄청 찬송을 하고 있는데 <laughs> 그리고 우리나라 대기업이 뭐 비판하는 건 아니고 그냥 객관적으로 보면은 가족 경영이잖아요.
음. 자성하는데. 음, 음,
친인척 경영, 뭐 지인 경영이 좋소의 사실 전매 특허일 수가 없거든요.
음,
사업이라는 거랑 연결시키면 모를까 중소기업이랑 연결될 만한 사실 그거가 아닌데 되게 많이 그게 일상에서는 좋소 하면은 친인척 경영, 지인 경영이라는 공식이 성립돼 있는 게 되게 신기해.
음, 음, 음,
아마 확률상 좋소가 압도적이진 않을 것 같은데. 아, 뭐 어쨌든 어, 모든 사업이 그렇지 않나? 그리고 이거는 사실 사업만이 아니라 그냥 이거는 인간관 <laughs> 인간관계의 본질인 것 같은데.
음. 그러니까 다, 당연 제가 봤을 때 당연한 거긴 한데 이거 구멍가게 할 때도 그러거든요, 사실.
예.
제가 옛날에 편의점 잠깐 썼잖아요.
네.
처음에 이제 장사 시작하신 분들, 편의점 시작하신 분들 보게 되면은 다 그래요. 가족을 낄 수밖에 없거든요. 편의점 이제 이십사 시간 하잖아요.
네.
이십사 시간 동안 본인이 나올 수 있는 시간이 많이 없으니까, 그러니까 아무리 길어봤자 뭐 열 시간, 열두 시간 되거든요.
그치.
근데 나머지 열두 시간 누가 하겠어요? 알바 쓰면 한 시간에 구천 원 나가는 건데 이제.
그리고 아 저도 그 저희 부모님이 신림역 이런 동대문에서 옷 대다 장사하시고 그랬는데 돈 들고 겁나 튀어요 알바들.
네, 네. 아, 지- 아 맞아.
다, 다 그러는 건 당연히 아니지. 그래서 무슨 사업하는 사람들이 그 무슨 씨족 사회 어떤 그 혈족주의자들도 아니고 <laughs> 사업하다 보면은 그렇게 돼.
아, 근데 실제로 저도 그랬거든요.
네,
저 점장하고 있었을 때, 편의점 점장했었을 때 주말 알바생이 돈 횡령하다 걸렸어요.
네.
그러니까 그걸 사실 제가 경찰에 신고했으면 그 알바생은 빨간 줄 그어지는 건데 안 했거든요.
스바 하시지.
아, 아, 어리니까 뭐 나랑 나이 차이 얼마 안 나는 뭐 한 두세 살 차이 나는 뭐 그런 애였으니까 일부러 신고 안 했는데 횡령하는 거 <laughs> 못 막은 내가 내, 내 잘못인가 이거는?
존나 아깝다.
그러니까 좀 더 체계를 갖췄어야 되는 건가 내가?
어, 체계로 해결이 되려나?